그렇지. 안녕하세요. 로이예요. 오늘 남편 사촌 동생 결혼식이 있어서 가고 있어요. 저는 갈까 말까 계속 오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괜찮다고 저 힘들까봐 해주셨는데 저도 계속 고민하다가 그래도 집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얼른 다녀오려고 해요. 진주는 타 있는 건지 안 타 있는 건지 완전 순둥이. <laughs> 진짜 진주만 같으면 진짜 몇 명이라도 더 나을 것 같아요. 키울수록 순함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바깥 구경. 오늘 결혼식은 서초동 대검찰청 여기에서 결혼식을 해요. 저는 여기 결혼식 딱 한 번 와봤었는데 제 친구가 결혼을 했어서 그러고 나서 지금 3, 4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맞아, 예그리나였어요.
In a windstorm, I'm as jumpy as
어리둥절.
어머님들 마주보시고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머님들 다음으로 하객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덕성까지 두루 갖춘 뛰어난 재원입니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옳지.
아까 4시부터 기다렸어요.
<laughs> 아, 그랬다고. <laughs> 응? 어이? 누구야? 거기 누구 있어요? 똑똑. <laughs> 까꿍. <laughs> 응? <laughs> 응? 우와, 레이스다, 레이스. 응. 으짜. <laughs> 얌얌얌얌얌얌. <laughs> 얌얌얌얌얌얌. 우와. 응, 동생이야, 동생. 동생 안녕. 응. 응. 우와. 음. 어디로 나와요? <laughs> 어디까지 나와요? <laughs> 아우, 무서워라. <laughs> 우와, 우와, 혼자서 있어.
어떡하지?
아, 너무 귀여워.
우리 흙이라는데 한번 해볼까?
<laughs>
잘하는데요? 오, 잘하는데요? 오, 너무 잘하는데?
우와.
어?
동네 당글 당글 머리가 좋아지는 히히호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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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와, 이렇게 예쁜 꽃도 있네. 자, 이거 어? 어? 없네 없네.
없네.
뭐 있지? 어, 거긴 없어. 여기 보자. 어디 있어요?
찾았다.
거기 있다. 꼭꼭 숨어 있었다. 이야, 잘 찾았어. 최고 최고.
우와.
어?
아, 귀여워.
뭐야?
목 빠지겠다.
어?
<laughs> 와.
<laughs> 자, 그렇지, 뭐 뺐다. 오, 영차, 영차. 잡았다. 그렇지. 우와, 뭐야? 우리 10개월이면 애들 보통 10분 하고 막 움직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그래서 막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가 10분 이상 잘 못해요, 애기들이.
아,
진짜 드물어요, 이렇게 하는 거.
아, 진짜요?
네.
어.
잘 그래서 역시 애기들은 타고나야 돼. <laughs> 어이구, 잘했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타고나야 돼요.
어.
그쵸? 너무 잘한다.
<laughs> 발이 나온 거예요? 아, 예쁘다. 아빠, 아빠 안아줘. 이제 그 표정 많이 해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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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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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laughs>
아빠가 왔다.
오늘 임당 재검이 있어서 병원 왔어요. 저는 그 임당 통과 수치는 140인데 저는 143, 3의 차이로 임당 재검 확정. <laughs> 첫째 때는 임당 재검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저께 12시부터 금식, 밤 12시부터 금식해서 공복에 채혈하고 설탕물 마시고 지금 이제 1시간 뒤에 또 채혈할 거예요. 초음파 보고 내려와서 태동 검사하고 있어요. 잘 쉬어서 그런지 제가 자궁경부 길이가 1.6cm일 때 맥도날드 수술을 했고 지난 검진 때 왔을 때가 길어져서 2.3 정도 됐던 것 같고 오늘은 3.4cm래요. <laughs> 제가 이렇게 안정적이게 자궁경부 길이가 잘 길어지고 안정화될 수 있었던 건 우리 남편과 이모님들 그리고 우리 진주, <laughs> 아빠를 더 좋아하는 진주 덕분에 이렇게 건강한 임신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우리 엔젤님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제가 너무 행복한 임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루이의 옆모습이에요. <laughs> 이모 삼촌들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예요. <laughs> 원래 루비였는데 아들이라서 루이로. <laughs> 남편은 루이 13세, 루이비통 <laughs> 이런저런 이유로 루이가 된 우리 아기. 우리 루이, 우리 둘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루이예요. <laughs> 밥 먹으러 왔어요. 이제 결과는 4일 정도 뒤에 병원으로 와서 들어야 한대요. 루이의 존재감 엄청 꿈틀꿈틀거려요. 안녕. <laughs> 안녕. 진주야. 응? 야. 남편이 오늘 테슬라 차량 PPF하러 오전에 잠깐 갔다가 오후에 진주 데리고 차 찾으러 갔거든요. 근데 집에 이렇게 휑하니 저만 있으니까 뭔가 분리불안이에요. <laughs> 저는 남편 완전 껌딱지거든요. 진짜 뭘 하든 남편하고 하면 그냥 다 행복한 거 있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남편이 옆에 있으면 그 시간들이 풍요롭고 그냥 같이 있는 것 자체로, 존재 자체로 그냥 행복한 거. 저는 진짜 여전히 그러거든요. 남편 완전 껌딱지. 뭘 해도 남편하고 하는 게 제일 재밌고 정말 남편이자 친구이자 남자친구이자 베프이자 등등등 보호자이자 <laughs> 저에게는 그런 존재인데 남편하고 진주가 이렇게 없으니까 혼자 막 안절부절 남편한테 계속 전화하고 <laughs> 영상통화하고 <laughs> 너무 보고 싶어요.
서프라이즈 선물이 도착했어요. 제 지인들은 정말 다 천사인가? <laughs> 다들 이벤트 회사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서프라이즈. 정말 제가 맨날 자랑만 해서 너무 죄송한데 저는 지인들 덕분에 제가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게 되는 좋은 자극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엔젤님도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한 동생이 보낸 서프라이즈. 근데 친한 동생이 산 건 아니고 어머님께서 무려 오픈런을 해서 <gasps> 엄청 무거워. 우와, 귀여워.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요. <laughs> 다 먹을 거예요. 근데 한 톨도 안 남겨야지. 소중히. <laughs> 어머님께서 오늘 아침에 오픈런 해가지고 구매해서 보내주셨다고 해요. 임신 기간 동안 꼭 먹여주고 싶어가지고 보내주신 사랑. 진짜 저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laughs> 친한 동생이 엄청 좋아하는 제과점인데 제가 진주 가졌을 때부터 꼭 먹여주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친한 동생은 오늘 출근하는 날이라서 못 가고 무려 어머님께서 오픈런을 해서 저에게 완전 서프라이즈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오늘 바로 맛보여주고 싶다고. <gasps> 우와, 대박. 냄새 장난 아니에요. 우와, 호두파이, 밤만주. 호두파이 맞나? 오, 냄새 장난 아니다. 우와. 아, 앨리게이터. 무려 93겹의 오랜 시간 정성이 들어간 파이래요. 어머님께서 정성 들여서 오픈런을 해서 이렇게 귀한 음식을 보내주신 것처럼 이 파이도 무려 91겹. <laughs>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냉동해서 또 해두면 오랫동안 좀 먹을 수 있나 봐요. 장난 아니다. 먹어야지. 바로 먹어야지. <laughs> 우리 어머님께서 바로 맛보여주고 싶으셔서 보냈다고 하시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먹겠습니다.
약간 그거 아세요? 엄마 손파이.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얘는 그거보다 훨씬 덜 달고 고급스러운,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 냉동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데 3일 안에 다 먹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까워서 못 먹겠다면서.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조금 전에 밥 먹었는데 바로 간식으로 또 먹으려고요. 쿠키도 너무 귀여워. <laughs> 행복해. 제가 루이 맥도날드 수술하러 갔을 때 한 3, 4일 정도 집을 비웠었잖아요. 그러고 집에 왔었는데 진주가 저 보면 항상 웃었는데 그 이후로 저를 보고 안 웃더라고요. 제가 지나가도 잘 안 웃고 웃겨줘도 잘 안 웃고 오라고 해도 잘 안 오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그때 아, 이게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나 혼자만의 감정인가? 10개월도 안 된 애기가 뭘 알지? 막 이런, 그땐 10개월이 안 됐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한 3, 4일 전부터 갑자기 다시 저를 보면서 막 웃고 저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내가 느꼈던 그 감정들이 가짜가 아니구나. 진주가 진짜 조금 섭섭했었구나. 뭔가. 걷는다. <laughs> 아니, 저 이것도 아까 남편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진주 아직 못 걸었죠? 그래서 아니, 진주 손 다 떼고 한두 발짝 걷다가 그게 한 3일 전에 앉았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도 이제 방금도 보셨잖아요. 한 발짝 정도 걷다가 앉고 또 한 발짝 걷다가 앉고 아무것도 안 잡았을 때 지금 영상에 잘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한 네다섯 번? 제가 본 것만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걸음마를 뗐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남편이 왜 말 안 해주냐고, 그게 첫 걸음마라고 막 하면서 <laughs> 지금 CCTV를 다 돌려서 남편이 기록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보려고요. <laughs> 진주 완전 자신만만해가지고 양손 다 놓고 서 있으면 자기 혼자 막 엄청 뿌듯해하는 거 있죠. <laughs> 응? 아. <laughs> 맨날 이 앵무새한테 뽀뽀하고. <laughs> 드디어 엄마를 보고 다시 웃구나. <laughs> 3주 만에 웃는 것 같아요. <laughs> 맨날 아빠만 보고 막 웃고 아빠한테만 가려고 하고. <laughs> 과연 진주는 걸은 것인가? 두 발자국도 걸은 건가요? <laughs> 엄청 제자리 걸음으로 이렇게 탁 한 건데 과연 진주의 첫걸음마의 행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자리 걸음.
<laughs> 까꾸! <laughs> 우와, 어이? 저렇게 <laughs> 뒤로 슉 넘어가는 거 엄청 좋아해요. 거꾸로 세상, 거꾸로 보여요. 뭔가 기분 좋을 때 이렇게 발라당 하더라고요. <laughs> 저렇게. <laughs> 남편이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잠시 갔다가 올 때 타다를 타고 왔는데 거기에 서류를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기사님께 전화드려서 이렇게 소정의 금액을 좀 드릴 테니까 한 3, 4만 원 정도 드릴 테니까 좀 와주세요 했더니 돈 받기는 좀 그렇고 이쪽으로 오실 일 있으실 때 오늘 중으로 연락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티젠이랑 영양제 몇 개 사가지고 감사의 마음을 좀 전하려고 해요. 세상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따뜻해. <laughs> 택시에 놓고 온 서류를 남편이 지금 찾으러 갔어요. 아까 영양제랑 티젠이랑 안 받으실 것 같아가지고 봉투에다가 소정의 마음을 담아서 쇼핑백 밑에다가 그냥 넣어드렸거든요. 왜냐면 너무 늦은 시간이고 여기를 또 오시려면 사실은 다른 것들을 또 포기하고 오셨을 테니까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챙겨드렸는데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입에 있어? 응? 떨어져라! 됐다! <laughs> 아이, 아 맛있어. 가자, 맛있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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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똑똑! 문 열어주세요. <laughs>
우와, 맛있다.
친구가 서프라이즈 선물을 보냈어요. 짠! 짠! 완전 예뻐요. <laughs> 색깔도 저희 집하고 딱 어울리고 엄청 럭셔리. 우와, 엄청 마감도 엄청 좋아요. 친구가 우리 진주 선물이라고 보내준 소파예요. <laughs> 지인들한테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얼른 잘 출산하고 지인들하고 같이 만나서 맛있는 밥도 먹고 수다도 떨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평범해서 별탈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낼 수 있어서 감사했던 하루예요. 밝은 사람은 밝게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늘을 부지런히 빛으로 채우는 사람이라고 해요. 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끔씩 종종 예고 없이 문득문득 속상하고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나를 무너지게 만드는 일들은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종종 찾아오곤 하는 것 같아요. 그치만 저는 그럴 때는 그냥 때로는 누가 이기나 보자. <laughs> 내가 짱이야. 내가 이길 거야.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나는 더 단단해질 거야. 그런 나를 위해서, 그때 나를 위해서 잘 견뎌내야지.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닐 거야. 또는 어떨 때는 나에게 얼마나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나를 누군가가 지켜주었구나. 나의 팅커벨. 마음속에 팅커벨을 하나씩 두세요. 저는 진짜 있다고 믿거든요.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정말 힘들고 속상하고 그런 일 저도 있었죠. 당연히 없을 수가 없죠. 살아가면서. 그럴 때마다 저는 아, 나의 팅커벨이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었던 걸 이 정도로 막았구나. 그래, 이 정도니까. 내가 견딜 수 있을 만큼이니까 견뎌야지. 견딜 수 있을 거야. 하면서 시간을 그렇게 지내다 보고 스스로에게, 나 자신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laughs> 별거 아니야, 주주야. 지나고 보면 정말 별거 아닌 일들이 지금 나에게 너무 크게 느껴져서 그럴 거야. 그리고 이런 걸로 나는 무너지지 않을 거야. 더 좋은 일이 생길 거니까 조금만 참자. 해결하자. 이렇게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살아가면서 행복한 일들, 슬픈 일들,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나라는 보석이 조금 더 다듬어져서 원석이었던 내가 보석이 되고 반짝반짝 빛나면서 나의 반짝임이 주변 모두에게 퍼져나가서 함께 반짝일 수 있는 그런 우리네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저는 그리고 우리는 반짝반짝 빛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잘 살아낸 것 같아요. 반짝반짝이는 우리 엔젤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